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단 음식을 먹고 싶을 때 해롭지 않게 먹는 법, 즉 당지수를 낮춰서 먹을 수 있도록 하는 아홉 가지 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탄수화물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제 건강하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체중을 줄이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어, 넘어야 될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우리 인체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죠. 또 우리 머리는 탄수화물을 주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탄수화물 섭취가 없다면 인간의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이제 현대인의 특성상 탄수화물만큼 위안이 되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탄수화물 섭취는 어떻게 보면 생존 문제이자, 그래서 이제 더욱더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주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밥, 빵, 면 안 먹고 지낼 수는 없습니다. 먹지 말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너무 고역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섭취할 것인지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제가 이제 대한비만 미용체형학회 이제 이사로 있는데, 이번에 의사들이 보는, 이제 의사들이 보는 책입니다. 의사들이 보는 책인데 비만체형학회라는 책에 공동 저자로 이렇게 어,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공동 저자로 이제 참여를 하게 되어서 이 책 내용을 이렇게 집필을 했는데요. 이 책 내용 중에서 이제 물론 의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하는 책이지만 제가 집필한 내용이 이제 비만의 식이요법 파트입니다. 이제 박민수 원장이 이제 비만의 식이요법 파트를 이렇게 기술했는데, 그 중에서 당지수를 낮춰서 먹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면 나중에 탄수화물을 먹으면서도 계속 이렇게 찝찝하거나 힘든 어떤, 어, 감정이 있을 때 이런 부분들이 다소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탄수화물은 당이죠. 그래서 당지수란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당뇨 환자와 운동선수의 안정적 혈당 수준 유지에 생긴 개념으로, 자, 포당 백 그램 먹었을 때 혈당을 올리는 정도가 백이라고 한다면 다른 음식을 먹었을 때 어느 정도 올리느냐. 그래서 지나치게 빨리 올라가는 거는 또 바로 이제 저혈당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인슐린 분비가 폭발적으로 나오면서 빨리빨리 우리 세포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방으로 저장하려다 보니까 인슐린도 이제 과도하게만 나오게 되고, 그래서 저혈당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래서 조금 적절하게 이제 우리가 오랫동안 우리 안정적으로 혈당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정 당을 섭취하고 적정 속도로 섭취하면서 이 적정 혈당 범위 내에 있게 되면 항상 안정적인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저당지수, 같은 당을 먹더라도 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말고 서서히 올려가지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게 하는 저당지수 음식을 먹으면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인슐린에게 여유를 주면서 당뇨를 예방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된다. 자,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감자하고 고구마가 있으면 감자 고구마는 열량은 비슷하지만 glycemic index, 당지수는 고구마가 낮습니다. 근데 감자는 어떻게 보면 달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바로 오를 것 같지 않지만 감자가 옛날 구황작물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우리 몸에 열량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되었던, 우리 선조들에게 도움이 되었던 음식이죠. 그리고 또 감자는 좋은 어떤 영양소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감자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혈당을 조절한다는 측면에서는 당지수가 높기 때문에 이건 먹게 되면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고 그러면서 우리 몸에 체지방 쪽에 축적이 많이 되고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당뇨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은 어, 감자를 드실 때 적절히 이렇게 잘 조절해서 드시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고구마는 달기는 하지만 그 안에 섬유질이 굉장히 많아요. 저항성 전분이 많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그래서 인슐린 분비도 폭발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체지방으로 가는 빈도도 적고 그 다음에 인슐린이 소모되는 영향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인슐린 분비량이 적고 이게 오랫동안 천천히 소모되게 되면 포도당은 근육이나 장기에서 모두 소비되며 지방으로 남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당을 먹더라도 이렇게 폭발적으로 당이 오르게 하는 고당지수 음식보다는 서서히 당을 올리면서 적정 혈당을 유지하게 하는 저당 식사법을 하게 되면 다이어트는 물론 어, 인슐린을 보호해서 당뇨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 그것이 오늘의 결론이고, 이 책에서 소개한 저당지수 식사법 몇 가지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말, 건조, 고온, 고압 등 가공 처리를 많이 거칠수록, processed 될수록 당지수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되도록 너무 많은 가공 과정을 거치지 않은 음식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고 싶을 때는 당지수가 낮은 음식과 섞어서 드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당연히 이제 섬유질이 많은 식품은 저항성 전분이 많기 때문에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드셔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식초 자체가 glycemic index가 굉장히 낮아요. 삼밖에 안 됩니다. 식초가 함께 들어간 음식하고 같이 섭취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빵을 드실 때는 우유 자체도 당지수가 이십오 도 낮기 때문에 보통 이제 우리가 오십에서 육십 이하면 좀 낮은 쪽으로 칩니다. 사십 이하면 당지수가 낮은 거죠. 이십오 정도인 우유를 같이 드시면 도움이 되겠죠. 우동은 이제 glycemic index 당지수가 팔십오로 굉장히 높습니다. 우동을 먹을 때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뭐 고기라든지 약간 살코기라든지 뭐 그런 것들 같이 드셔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파스타는 당지수가 육십오입니다. 치즈가 삼십일이에요. 그래서 파스타를 드실 때 치즈를 같이 올려 먹게 되면 어쨌든 드시는 전체 음식에서의 당지수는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단 것은 식후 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드셔야지 인슐린이 무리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음식물의 혈당지수입니다. 곡류, 빵면, 식빵, 정백미, 떡 이렇게 혈당지수가 높죠. 채소 중에서도 감자나 옥수수, 호박은 높은 쪽에 속합니다. 육류는 대체로 이렇게 오십오 이하로 되어 있고요. 설탕 중에서 백설탕은 백구나 될 정도로 포도당보다 오히려 더 높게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초콜릿까지는 높습니다. 홍차, 녹차나 이런 경우는 굉장히 낮죠. 이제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패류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낮게 나옵니다. 이거를 보시고 자신이 드시는 음식에 혈당지수를 파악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지수가 낮게 드시는 방법, 그러니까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이렇게 먹으면 당지수가 훨씬 더 낮출 수 있다. 제가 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개발한 거꾸로 식사법이죠. 우리가 보통 밥 한 번, 반찬 한 번, 밥 한 번, 반찬 한 번 이렇게 드시는데, 그렇게 드시지 말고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이렇게 드시면 밥 한 번, 반찬 한 번 드시는 것보다 당지수를 굉장히 낮게 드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실 때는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이제 국물에 있는 건더기 한 번, 밥 한 번 이렇게 드시면서 당지수를 낮춰서 드시기 바랍니다. 혈당지수가 있는 것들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위에 있는 당지수가 높은 거하고 밑에 있는 당지수가 낮은 거 비교해 보십시오. 색깔의 차이죠. 자연에 가까울수록, 원소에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채소나 과일은 껍질째 드시고 되도록 이제 가공이 덜 된 음식들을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책에 있는 내용 중에 좀 재밌는 내용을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식품이나 식이요법이 좋은지는 장기간이 지난 다음 내려져야 바람직하며, 대부분의 손쉬운 방법들은 체중 유지 실패의 악순환을 낳는다. 정도를 걸어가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티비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